와, 진짜 분위기 엄청 이렇게 좋아요.
아, 네, 올라오기 전부터 아, 지금 너무 설레가지고 아, 사회를 잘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어, 아,
아,
진짜 이게 안녕하세요 인사만 해도 엄청난 파장이 일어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 정말 만나서 반갑습니다. 수도군단 여러분들, 오늘의 사회를 맡은 사회자 김형주.
네, 저는 사회를 맡은 씨엔엠 아나운서 엠씨 신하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충성! 자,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의 시작을 알리는 어, 개회식을 시작을 할 텐데요.
네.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이곳이 떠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조국의 심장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힘!
수도군단 장병 여러분들을 위한 문화의 밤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공연으로 여러분들께 준비했던 거, 여러분들 걸그룹 좋아하시죠? 어, 걸그룹 중에 어떤 걸그룹을 제일 좋아해요? 누구?
에스이에스요?
질문 드립니다.
하셨어요.
퀴즈는 우리 하나 씨가 낼 거예요. 하나 씨, 그, 그 퀴즈 한번 내주세요.
네, 혹시 술 좋아하시나요? 네, 어떤 술 좋아하세요? 아, 다 드세요? 네, 그러면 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술은 뭘까요? 어. <laughs>
아,
아, 어, 지금, 아, 어, 제 입술인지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아 그러면 입술 요거 한번 날려주시죠. 이렇게 한번 하나씩. 여러분들 이몽진 마술사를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계단이 없나요? 아, 저쪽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올라가시고 또 한 분 더 이쪽에서 한번 할까요? 네. 우와, 어딨어요? 우와, 나오세요. <laughs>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도 여자분 한 분이 있어야지. 네, 살맛 나겠죠.
오승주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자, 의자 뒤로 돌아갑니다. 자, 맞춘 숫자가 뭐라고 하셨죠? 천육백육십오 번. 이제 의자를 아래로 제껴주시기 바랍니다. 맞춘 숫자 천육백육십오 번이었습니다. 자, 아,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지 마세요. 오늘 또 이렇게 도와주셨는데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나인 줄 알고 있어요. 뒷면을 잡을 때는 어떻게? 반대손으로 가려서 들면 되죠. 자, 이러면 사람들이 그냥 너무나 단순하게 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냥 네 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반대를 가려서 돌리면 이게 세 개로.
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어, 좀 놀아볼 시간을 가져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수도군단 여러분들이 열정이 그렇게 넘치다고 소문을 들었는데 이번에 정말 멋진 분이 준비를 하고 계시죠?
네. 네.
에이케이제트 큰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보면 어느 별에서 왔어 난 말이 입에서 모르겠어. 너무 확실한 이곳저곳 자꾸 계속 너만 보게 돼. 원하지 않게 돼. 너 생각만 해. 세상에 어딜 가도 Mysterious, got your shade on your eyes and your heels so high, you can't even have a good time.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고 아름답게 이 무대를 만들어준 얼로팀을 소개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팀 소개할게요. 저희 팀 이름은 얼루어고요.
네.
얼루어 무슨 뜻인지 아시는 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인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뒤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할 거야? 빨리 정리하고, 정리하고. 어. 빠르게 정리하고. 빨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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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제가 자,
네, 트로트계의 요정들입니다. 티엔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티엔젤을 큰 박수로 만나겠습니다.
가슴이 차가운 순간 모습에 모습이라고 한참을 바라봐줘. 이제 날 사랑해줘. 그만 보면 자꾸만 콩닥거리죠. 내 맘을 받아주세요.
자, 좀, 좀 뒤로, 좀 더 뒤로.
외국 있는 자리에 받는 게 맞는 것 같으니까 우선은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Esto es simplemente bella, eres mi luna, mi doncella. Estabas ahí cuando la vida se me estaba derrumbando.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네, 뮤지션 신현우 씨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녀는 나에게 말했지. 잠시라도 입을 저입을 아 yeah. 좋아하는 저날이 그녀가 사랑하는 저날이.
님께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걸그룹 프리츠 소개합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출전했습니다. 당신 곁에 우리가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프리츠입니다. 미의 기준은 내가 정한다. 프리츠의 미녀 슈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프리츠 여러분들, 어, 우리 수도군단 장병들 얼굴들을 이렇게 쫙 한번 봐주세요, 여러분들. 하트 한 번씩 쏴줄래요? 이렇게 하트 한번 이렇게. 자, 잠깐만, 저, 이제, 이제 진, 진정하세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우리 리더스클럽 모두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셔서 네, 무대 쪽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머리로 사랑합니다 외칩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자, 여러분들 박수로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군단장이 생각하는 우리 조국의 심장을 지키는 자랑스러운 힘, 강한 힘, 수도군단의 용사들은 맺고 끊는 것이 정확하고 오늘 군단장이 본 여러분들의 모습이 우리 수도군단의 진면목인 것 같아요. 리더스클럽 우리 그 육 기 원우들이 함께 와서 사실상 군단장은 뭐 개인적인 그 관계가 있어서 왔지만 여러분들의 그 노고를 이 기회를 통해서 좀 치하를 하고 어, 여러분들 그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이 자리가 마련됐는데 어, 군단장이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기대 이상으로 여러분들이 함께 해줘서 너무나 고맙고 토요일 밤이 대단히 뜨거운 밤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무반으로 가면 이 열기를 다시 식히고 오늘 푹 쉬고 어, 새로운 생활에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기 바랍니다. 뜨거운 함성과 함께 박수를 한번 쳐줍시다.
우리 최병로 분단장님께서 감사패를 이렇게 들고 계십니다. 제가 감사패를 대신 낭독해서 읽겠습니다. 감사패 성명 유진현. 귀하는 평소 육군의 깊은 애정과 관심을 보여주셨으며 특히 수도군단 장병들에 대한 후원과 위문 공연으로 장병들의 정서 함양에 커다란 도움을 주셨기에 고마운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 수도군 단장 중장 최병로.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즐거우셨나요? 아, 목소리가 작으신 것 같아요. 오늘 즐거우셨습니까? 네. 저는 이 오늘 공연을 보면서 야, 정말 우리나라 좋은 나라고 아무리 북한에서 우리나라를 밀고 온다 하더라도 당당히 이길 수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열정과 패기와 이 힘이 수도군단의 힘이자 수도군단장님이신 최병로 군단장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최병로 군단장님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여기 계신 여러분들 모두는 형제이고 그리고 우리 가족입니다. 여러분들은 우리의 아들입니다. 늘 집에 계신 부모님과 형제, 부모님들을 생각하면서 늘 끈끈한 정과 우애의 정으로 군생활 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다시 한번 이런 좋은 기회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함께 건강 챙기시고 이 나라와 조국을 위해서 열심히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인사했던 충성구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함께해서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다음 기회에 만나겠습니다. 충성!